다듬이 두드리기. 스페이스바 연타 게임이네. 오, 해볼까? 자, 누르자. 스페이스바만 갈기면 되지? 오, 할만하네. 와우. 와, 빨라, 빨라. 어허. <laughs> 이러고 끝이에요. <laughs>
어휴, 너무 더워. 부채가 필요해.
부채 만들기.
순서를 보고 해보라고요? 아, 진짜 옛날 시대긴 하다 보다. 뭐 선풍기, 에어컨 이런 거 많이 없었을 때 부채로 여름나기 했었지. 봅시다. 부채는 뭐 아무거나 골라도 되지 않나? 이거 예쁘다. 이걸 하자. 이걸 외우라고? 일단 부채 만들기 만들고, 그 다음에 문양 만드는 거죠? 문양 아까 이거였지? 여기다가 뭐 칠은 이렇게 하는 건가? 아까처럼 비슷하게 해볼게요. 그러면 문양 하나 이러면 되나? 그 다음에 얹기, 문양 얹고, 다음이 다음인가? 여기다가 이제 부드럽게 밟아줍니다. 그 다음에 오려요. 뭔가 좀 엇갈린 것 같다만 뭐 잘 나왔네 그래도. 한지로 이제 이 가장자리를 이렇게 둘러싸는 거죠. 빨리! 오케이. 마지막으로 손잡이. 손잡이 하나 잡고, 뭐야? 뭐 박아. 이러면 되지. 오케이. 이게 다예요. <laughs>
전주 비빔밥 만들기.
자, 비빔밥 만드는 건데, 재료를 보고서 맞는 걸 끌어당기면 돼요. 계란 후라이 담고, 콩나물 담고, 소금 뭐야, 이건가? 아, 맞네. 버섯볶음. 그래 맛있겠다. 고기도 넣고 막 그러면, 참기름. 이게 오이무침이구나. 좋아요. 네, 빨리 안 넣으면은 버스 놓쳐요. 그렇기 때문에 맛있는 비빔밥 만들려면은 다 잘 담아야 돼요. 와, 미쳤다. <laughs> 그 다음에, 자, 깨소금, 너무 놓지 마. 집중하라고. 뭐야, 콩나물, 또 고추장. 비빔밥에 고추장 빼면 섭하지. 아하. 콩나물. 좋아요. 다 올려. 올리라고. 좋아요. 어디 가냐, 좋아요. 버스 놓치기 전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는 겁니다. 벌써 화면을 넘어갔어요, 저게. 이렇게 놓친다고. 아, 잠깐만, 이제 뻗치서도 이래. 아쉽군. 참기름 안 넣는 거는 뭐 크게 문제 안 되겠지만. 그래도 맛있겠다. 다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안 남았다, 이제. 부주행. 뭐 별게 다 있네. 우주선을 공격하면서 아이템 쏴가지고 맞고 뭐 문제도 나온다고 하네요. 뭐지? 아, 이런 식으로. 얘는 뭐야?
Please give me the weapon you have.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기브.
Thanks. I will give you a new weapon instead.
바꿔 그냥. 와, 근데 사정거리 실화냐? 더 짧아진 것 같은데? 이상하다.
Give me the weapon you have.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아니, 졌는데, 기부했는데 왜 에너지가 깎이고 지하이죠?
Please give me the spaceship you have. Thanks. I will give you a new spaceship instead.
이해가 안 돼. 이제 우주선으로 바꾸네. 맞았다, 씨. 아우, 야, 사정거리 근데 너무.
Please give me the weapon you have.
이거 동기보면. 아, 야. 아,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와, 근데 사정거리 왜 개 작아졌냐? 야, 이건 아니지. 아닌가? 이상하네. 야, 이거 나 막혔어, 이러다. 아, 미쳤다.
Give me the weapon you have.
뭔 소리야. 참나.
Uh-uh.
조금 아쉽네요.
아, 좆도 이거 안 가요, 이거. 에이씨.
멋진 한옥집을 지었으면 하는데.
한옥 짓기.
한옥 짓기? 마우스로. 일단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니까 미리 보기 해볼까요?
1. 먼저 주춧돌로 자리를 잡습니다. 2. 고주와 평주로 기둥을 세웁니다. 3. 주돌이 창방을 끼웁니다. 4. 초익공을 올립니다. 5. 공포를 쌓습니다. 6. 고주와 평주를 연결하는 퇴보를 올립니다. 7. 고주 창방을 올립니다. 8. 대들보 보아지를 끼웁니다. 9. 대들보를 올립니다. 10. 동자 기둥을 세웁니다. 11. 뜬 창방을 끼웁니다. 12. 종보 보아지를 얹습니다. 13. 동자주의 앞뒤를 연결하는 종보를 얹습니다. 14. 판대공을 얹고 뜬 창방을 끼웁니다. 15. 장열을 얹습니다. 16. 도리를 얹습니다. 17. 하인방을 끼웁니다. 18. 지붕을 얹으면 한옥이 완성됩니다.
그래, 바로 시작이야? 이거 그냥 뼈대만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주춧돌. 뭐야, 이거 네모 뭐야, 이거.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주춧돌. 그 다음에 기둥 세우는 거죠? 기둥이 뭐야? 이거야? 아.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좋아요. 그 다음에 못 끄는 거지? 이거 이름 뭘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상하네.
잘했어요.
그 이 둘이 똑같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참. 그 다음에 요거였죠?
잘했어요.
네.
바로 그거예요.
학습하기 잘했네. <laughs> 힐끔 올리고 요거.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그 다음에 뭐 있더라? 이건가? 아, 맞구나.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태보. 그 다음에 이건가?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그니까 뭐 사이 그냥 끼워 넣는 것 같은데? 뭐였더라? 아, 맞네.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제트포포하지. 다 이름들이 있구나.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어허. 오케이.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동자 기둥을 세웁니다. 여기 안에 뜬 찬방인가? 아무튼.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네. 생기 그냥 안에 끼우는 거 아니에요, 그냥? 뭐지? <laughs> 좋아요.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뭐야, 이거 벤치 아니야? <laughs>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네, 뼈대가 완성되고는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죠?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이래? <laughs> 이거. 좋습니다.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다음에 도리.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동그란 거 아니었어? 뭐지? <laughs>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잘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오, 이게 이제 한옥집. 열. 이렇게 나오는구나. 잘 봤습니다.